네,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될 에, 섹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식 쪽에는 이제 섹터가 굉장히 많죠. 테마도 많고요. 하지만 이제 두 가지로 한번 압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양자 컴퓨터고요. 두 번째는 휴머노이드. 요렇게 한번 제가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월 달이죠. 음, 며칠 남지 않았는데, 에, 씨이에스에서 가장 주목하는 그런 이제 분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끝판왕 만들어낼 양자 컴퓨터 씨이에스에 본격 등장한다. 그래서 양자 역학이 이제 백 주년이 됐다고 해요. 꽤 오래됐죠. 그래서 오는 칠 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아이티 가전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오도 양자 컴퓨팅 부문을 신설했다라고 해요. 새롭게 이 분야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의 혁신 기술이 총집합하는 씨이에스에서 양자 컴퓨터가 에이아이 못지않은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평가다. 그래서 꿈의 컴퓨터라고 하죠. 그래서 양자 통신과 양자 센서에 대한 신기술도 선보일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종목으로 봤을 때 가장 주목도가 높았던 종목은 이 디웨이브하고 그다음에 아이온큐였죠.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고 갈게요. 네, 먼저 디웨이브 퀀텀입니다. 아, 디웨이브 퀀텀은 이제 양자 컴퓨팅 시스템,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를 개발하고 제공을 하고 있다. 그다음에 에, 이 솔루션은 물류 인공지능, 재료과학, 신약 개발, 일정 관리, 사이버 보안 등등에 대한 다양한 문제에 대한 실용적인 양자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 차트 보시면 전고점을 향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온큐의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핫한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 전고점을 이미 돌파를 했죠. 예, 그래서 새로운 밴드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를 따르고 있는 게 예, 리게티하고 이제 실스크죠. 그래서 요 네 가지 종목은 항상 아, 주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지금 어떤 뭐 특별한 걸 개발하지 않아도 정말 방구만 껴도 시세가 나는 그런 모습이고, 어, 새해 첫날부터도 또 이제 랠리를 어, 이어나갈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휴머노이드인데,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에서 새로운 소식이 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엔비디아가 참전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 휴머노이드용 소형 컴-, 컴퓨터 젯슨 토르 내년 출시, 로봇 분야 사업 확대 모색한다. 그래서, 어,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을 위한 소형 컴퓨터인 젯슨 토르를 상반기에 출시할 계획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로봇이나 드론, 자율주행 등의 분야에서 에이아이 작업을 수행하는 엣지형 컴퓨터다. 그래서 로봇공학의 붐이 곧 도래할 것이고, 어, 이 분야에서 최고의 플랫폼으로 자리 잡기 위한 경쟁에 나섰다. 예, 그래서 뭐 로봇 스타트업에도, 어, 투자에 참여를 했고요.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슬라가 먼저 도전을 했죠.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이렇게 양축을 이루게 될 것 같은데, 테슬라가 이제 하드웨어 쪽을 담당을 한다면 엔비디아가 소프트웨어를 담당을 해서 거의 이제 양강 구도로 양분하는 구도가 되지 않을까, 서로 협력하면서. 그리고 이제 소형주 중에서는 이제 펠러다인 에이아이도 주목을 할 만하죠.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라는 이제 섹터는 굉장히 다양하죠. 다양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어 이미 시세를 냈었고요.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세부 섹터를 정리를 해보자면 이십사 년도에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든지 뭐 클라우드나 뭐 데이터 센터, 그다음에 전력 관련주들이 예, 굉장히 주목을 받았죠. 예. 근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약간 좀 섹터가 옮겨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세부 섹터별로 한번 정리를 해서 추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휴머노이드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그다음에 방산 쪽, 드론이죠. 이쪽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분야들, 예, 그쪽 섹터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그 다음에 이제 양자인데, 양자 쪽에서는 이제 뭐 정말 무궁무진하죠. 예, 대표적으로 이제 화학 소재 쪽, 그다음에 의료 쪽, 그다음에 금융이나 보안 쪽, 이쪽에서도 이제 양자 컴퓨터랑 여러 가지 연결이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큰 줄기를 에이아이랑 양자라고 봤을 때 요 세부 섹터들이 어떻게 연결이 될 것이냐, 이게 이제 시세를 결정할 것이다. 그래서 이 중에서 아마 텐배거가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런 그 테마 섹터들을 접근을 할 때는 항상 그 해당 종목이 조정을 할 때, 예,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어차피 이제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예, 그 이제 중간중간에 나오는 뭐 급락이라든지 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등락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그 움직임에 이제 일희일비 하게 되면 사실 크게 못 먹거든요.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아, 평생 한 번 먹어도 크게 먹어가지고, 예, 전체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단타 치다가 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먹었어. 예, 이렇게 막, 예, 좋아하고 이러는 거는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예, 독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장기적으로 한번 크게 먹겠다라고 한다면 좀 본인의 그릇을 키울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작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주요 행사 한 달 전에 매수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증권사 같은 데 이제 들어가 보시면 요런 자료들이 있거든요. 주요 일정 같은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월 달에는 씨이에스가 있고, 그다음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그다음에 삼월 달에는 엔비디아 지티씨 컨퍼런스가 있고, 그다음에 사월 달에는 이제 굵직한 모터쇼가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유월 달에는 이제 애플 관련된 행사가 있고, 칠월에 아마존, 구월에는 또 이제 아이폰 십칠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뉴스들 아니면 일정 같은 거를 미리 체크를 해 놓으셨다가 한 달 정도 전에 예, 미리 매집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예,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라고 보고, 항상 이제 고점에서 따라 붙는 거는 어, 아무리 테마가 좋아도 어, 손실이 날 수 있다. 그리고 수익이 나더라도 수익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먼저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몰빵하지 마시고 아, 분할 매수를 한다는 거. 그리고 종목 뉴스는 내가 여기를 이제 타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그 종목에 대한 뉴스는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는 거를 예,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심플한 사고 확신 있는 매매라고 했는데, 아, 심플한 사고라는 건 그래요. 그 이제 주식 매매를 접근을 할 때 너무 복잡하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식이란 건 항상 컨센서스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나의 어떤 독립적인 생각보다는 어, 시장 참여자들 대다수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그거를 캐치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게 꼬아서 생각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주식들이 뜬다. 엔비디아가 뭐 휴머노이드에 참전을 했다. 뭐 양자가 뜬다. 이러면은 그냥 거기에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어떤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어, 매집을 시작을 했다면은 이제 확신 있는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첫 번째에서 이제 얘기를 했듯이 조정이 나오더라도 아, 어떡하지, 이제 큰일 난다, 이런 생각은 이제 버리실 때가 됐어요. 그건 이제 주식 초보분들이 하는 생각이고, 어느 정도 이제 주식에 짬이 있는 분들이라면 확신을 가져야만 내가 길게 가져갈 수가 있고, 예, 그 시간 가치에 의해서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를 어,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주목해야 될 섹터로 어, 양자 쪽과 휴머노이드 쪽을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렸습니다.